출력 프로그램 설명입니다. 아웃풋에서는 엑셀 양식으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카테고리 아이디와 상품 번호로 검색이 가능하며 카테고리 아이디 인형으로 수집한 상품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카테고리 아이디 인형으로 수집된 상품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출력 양식은 헤라클래스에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양식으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집한 인형의 카테고리를 설정합니다. 카테고리는 고객님들께서 선택한 카테고리로 자동으로 네이버의 카테고리 코드가 부여됩니다. 옆에 번역 버튼을 누르면 중국어로 표기된 부분이 한글로 번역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미리 번역을 해둔 상태입니다. 여기서 번역이 된 상품의 단어를 단어 치환 버튼으로 원하는 상품명으로 치환이 가능합니다. 초대 희야로 번역된 부분을 초대형이라는 단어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치환 버튼을 누르고 상단에는 상품의 어색한 단어를 기입합니다. 하단에는 원하는 단어를 기입합니다. 단어 치환 버튼을 눌러 치환된 것을 확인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단어가 치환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의 일괄 적용 버튼으로 번역된 상품명에 일괄로 적용시킬 문구의 설정이 가능합니다. 수집한 상품명에 맨 앞이나 맨 뒤로 일괄로 적용시킬 문구를 설정하는 기능으로 예를 들어 인형으로 적용시킨다면 해당 문구가 일괄로 상품명에 적용되어 출력됩니다. 판매가 설정에서 환율과 마진, 그리고 배송비를 설정하면 출력 준비가 끝났습니다. 임의의 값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배송비는 유료, 무료로도 설정이 가능하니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다양하게 가격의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제 출력 버튼을 누르면 헤라클래스가 설치된 폴더에 출력 데이터 관리로 상품 등록 엑셀과 이미지 폴더가 생성됩니다. 출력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 데이터 관리 폴더에 들어가 이미지 폴더와 엑셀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 엑셀 파일과 이미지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폴더에 있는 사진들을 스마트 스토어에 이미지 업로드 버튼을 눌러 업로드하도록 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쇼핑몰에 상품이 잘 등록이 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의 대표 사진과 공지사항, 옵션, 상세 사진들도 잘 등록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간단하게 엑셀로도 등록이 가능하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